예, 두 단어와 두 문장을 광속으로 암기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단어
Embark. Embark.
embark. 자, 어떤 뜻이냐면은 탑승하다는 뜻이죠. Embark라는 발음을 활용해 주세요. 자, 임박했습니다. 뭐가? 탑승 시간이 임박했다. Embark 시간이 임박했다. 우리는 모두 뉴욕에서 탑승했다. 영어로 만들어 볼까요?
We all embarked in New York. We all embarked in New York.
예, 두 번째 단어를 보겠습니다.
Dialect. Dialect.
Dialect. 자, 어떤 뜻이냐면은 사투리, 사투리를 가리키죠. 자, 이것은 dialect를 두 개로 나눠 생각해 볼까요? Dialect, dialect. 자, 다이얼을 돌렸더니 사투리가 들렸어요. 전화로다가 뭐 051 눌렀더니 다이얼을 돌렸더니 사투리가 들렸다. 다이얼을 돌렸더니 dialect가 들렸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영어로 만들어 보죠. 그 여자는 부산 사투리로 말했다.
She spoke Busan dialect. She spoke Busan dialect.